봉훈님 스폰빵 가능할까요? 히히으.
200개 두 골이야. 잠시만, 이거 컨텐츠 한 3분, 3, 4분 걸리니까 이것만 하고 하시죠. 자, 두 골 주고 핸디 드리고 게임하는 걸로. 자, 그러면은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넵? 넵. 가능합니다. 잠깐만, 전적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 저점 let's get it. 오케이. 잠깐만. 오! 오, 야, 너무 잘해. 아, 까비. 와, 이거 수비 개 잘하는데, 진짜? 와, 존나 잘해. 네, 말씀하세요. 에? 리게임이 어떻게? 하나 더 걸고 다시? 에이, 이게 무슨 운빨이야. 잘하셨는데.
Nope.
아니, 수비 존나 잘하는데, 진짜? 와, 수비를 너무 잘해. 일품이야, 일품, 진짜로. 나 또 지겠는데? 누구세요, 형님? 아니, 이 사람 그거 잘하는 랭커야, 원래. 자기 아이디 아니야, 이거 다른 사람 아이디야. 아야야야야, 잠깐만. 진짜 에바 잘해, 진짜로. 와, 나 장난이 아닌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냥 프로게이머급이야, 진짜. 와, 나 못 이기겠다. 와, 존나 잘해, 진짜.
Nope.
와, 미친, 진짜. 다 잘라. 아니, 뭐지? 아니, 싸움이 안 돼. 냉정하게 우리 아스날 팬님 진짜 인정하시잖아요. 고맙습니다. 나이스! <laughs> 비매. 오케이. 네. 아니, 너무 잘하시는데 정체가 어떻게 되세요? 챌린지라뇨. 사이드도 저 좀 뚫어달라. 100개? 자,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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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애들 홍삼 먹였어요? 아니 씨발 애들 홍삼 먹었어. 존나 세. 유튜브로 배웠다. 아 누구 거 봤길래 그래. 아 나도 좀 알려줘봐. 아 누구세요? 아이 씨발 이게 어떻게 월클이야. 아 진짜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아 누구냐고. 누구야? 하, 잠깐만. 아 누구야? 누구야? 이거 부캐 이거 새로 만든 아이디 아니면 자기 친구가 누구세요? 아이 씨발 누구야? 아니 이거 능멸이잖아. 누구세요? 아니 대충 안 하고 있어. 존나 열심히 하는데 존나 잘하는구만. 이거 어떻게 뚫어 내가. 아, 야, 축각도 안 나와 진심으로. 이거 월클 실력은 아니야. 아 씨발 이게 어떻게 월클이야 진짜. 장난 진짜 장난. 야 누구야? 누구냐고. 야 누구야? 야 아다리로 넣어야 돼 이거는. 아 씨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아 개빡친다 진짜. 아 아니야 준효 형인가? 아니야 준효 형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자기 아이디 아니라고 이거. 아니 자기 아이디야 이씨. 이게 세미프로 말이 되냐 이거. 야 호영도 개패버렸는데? 아 진짜 세상 말 세다. 유치원생이 담배도 태우고. 아 이거 준효 형 말투인데? 아 이거 준효 형이네. 이거 약간 준효 형 말투다. 전화해볼까? 준효 형 자나? 형 뭐하고 계세요? 카톡 안 읽어. 준효 형 아니야. 아 이게 어떻게 월클이냐고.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이제 농담도 지나치네. 아, 우리 준효 형. 와 이게 월클이야 이게? 아 이거 준효 형 지금 키보드 전술 유튜브 영상 달라고 지금 하는 거라니까. 지금 나랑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어이 씨발 이거 어떻게 월클이냐고. 아 이거 준효 형이다 이거 진짜로. 방 컷 빼가는 거 보고 진짜 느낌 왔어. 이거 준효 형이야. 에이 주작한다 또. 진짜 자기면서 아닌 척. 레전드. 오케이. 아 이거 진짜 뻔하다. 아 준효 형 너무 뻔하다 타이밍. 봐봐 지금 또 채팅 못 치죠? 채팅 못 치고 있죠? 박준효 티 존나 나버렸죠? 어? 아니라고? <laughs> 아, 누구야? 아, 진짜. 아! 진짜 장난하지 마라, 진짜. 누구야, 이거. 아, 뭘 함부로 못 걸겠다. 아, 또 이번 판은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또. 아니, 잘하는데 그 전에 두 판보다 왜 이렇게 못해, 갑자기. 아니, 아까까지 진짜 넘사였잖아. 왜 갑자기 왜 이래? 아니, 봐주지 말라고! 아, 봐, 씨발. 이게 어떻게 월클이냐고, 이게. 아, 이게 어떻게 월클이야. 진짜 장난 no, 진짜로. 내 이름 세 글자 건다, 진짜. 내가 이거 주작일시 아프리카 프릭스 나간다. 아니라고요, 씨발. 주작 아니라고. 주작 아니라고요.
세라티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재수없네, 진짜. 누구지?
다음엔 준효형 방송에서 봬요.
아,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이기시면 깔끔하게 말씀해 주신다고요? 오케이. 와, 장난 no. 오케이. 그렇지! 주작 아니에요.
Minutes of added time.
아. 와, 아니, 야, 진짜 누구야, 너. 누구야? 야, 저기도 저기 ZS 말이 되냐? 와. <laughs> 80분에 전원 수비해야겠다. 누구냐고. 나 볼 돌린다고 했다, 분명히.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아, 길어. 아, 존나 잘해, 수비, 진짜. 아, 씨. 아! 아, 진짜. <laughs> 나 진짜 재수없게 한다, 피파, 진짜. 와.
아하. 와, 씨발 새끼! 아, 나갔어 심지어. 귓말로 누구냐 물어봤더니 진짜 일반인이래. 정말 프로도 아니고 대회도 안 나가봤고 피파 좋아하는 키보드 일반 유저예요. 피파 좋아하는 일반 유저 저렇게 잘한다고? 씨발 게임 진짜. 어? 아, 진짜 월클인가? 내 잘못이지? 어.